합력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자. 하나님의 선을 이루자. 같은 말이에요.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는 일에 삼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구절구절마다 여러분들이 느끼지 못하지만 구절구절 속에 삼위 하나님의 합작품의 역사가 이곳저곳에 나타나는데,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할 때도 성령께서 스탠바이 하고 계신 거예요. 성령께서 딱 운행하고 계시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됩니다. 빛이 있으라 하심에 예수님이 빛이 되시고 그것을 이루시는 일에 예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삼위 하나님의 역사예요. 할렐루야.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삼 장에 보면 세례를 받으실 때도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 예수님 그분 자체가 이제 사역을 시작함에 있어서 세례를 받으시잖아요. 세례를 받으실 때 하늘이 열렸어요. 할렐루야. 그리고 비둘기 같은 성령이 임했어요. 그래서 하늘에서 음성이 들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자요, 내 기뻐하는 자라. 마태복음 삼 장 십오 절로 십칠 절에 쭉 나와 있는 내용이죠. 결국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할렐루야, 성령님께서 그것을 도우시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은 일하시는 거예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도 보면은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삼위 하나님이 서로 합력하여 하나님의 선을, 역사를 이루듯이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도 받으시는 하나님이 있으시니까 아무리 우리가 열심히 찬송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막 영광을 주고 하나님 안 받으셔요. 그러면 역사는 나타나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역사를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성령님을 통해서 역사를 하시는 거예요. 감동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성령께서 예비하, 예비하여 주시고.
심지어는 우리가 기도할 때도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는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는데 성령께서 탄식하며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기도하시는 거예요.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에는 예수님께서 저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기도하시는 거예요. 나 혼자 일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절대로 하나님은 혼자 일하시질 않아요. 오늘 본문 말씀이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기를 예수님께서 사역을 감당함에 있어서 하나님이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성령의 능력을 기름 붓듯 하시는 거예요. 기름 붓듯. 할렐루야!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함께하심이라. 이는 하나님께서 함께하심이라. 예수님이 그래서 병을 고치고 가르치시고 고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시는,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 예수님께서 다니시면서 그렇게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많은 사람들을 고치시고 또 말씀을 가르칠 수 있는 능력이 어디서냐? 서로 합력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거예요. 우리가 사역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앞에, 앞에 서 있는 아 목사님이 예배, 예배 주체, 예배를 어? 이끌어 가시지만, 그러나 저나 여러분들의 우리 모두는 하나님 누구에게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이 사실을 분명히 잊어버리서는 안 돼요. 그 사실을 가지고 있다면 교회가 교만할 필요도 없고 주의 종이 성도가 많다고 성도 자랑할 것도 없고 하나 의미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는 이곳 저곳에서 우리가 서로 합력할 때 하나님의 온전한 뜻이 이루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울도 로마서 십육 장을 통해서 쭉 보면 바울이 정말 마지막에 문안하라 문안하라 하면서 자기와 동역했던 자들, 자기와 동역했던 자들을 기억하면서 그들이 없었다면 내가 어떻게 사역을 감당할 수 있을까? 바꿔서 얘기하면은 우리 사모님이, 우리 부목사님이 여러분들이 없었다면은 제가 어찌 사명을 감당하겠어요? 하나님 온전한 뜻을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는 합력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삼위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합력해야 할 것인가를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를 간단하게 생각해 보는 거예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하나님의 그 합력은 뭘까요? 임마누엘이에요. 임마누엘. 임마누엘. 자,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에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요셉도 함께 하시고 다윗도 함께 하시고 바울도 함께 하시고. 아멘. 아멘이 안 나오니까 이게 쿵짝 쿵짝이 안 되잖아요. 이는 하나님이 임마누엘 하셨다는 거예요. 바울에게도 함께 하셨고, 크게 아멘. 비록 숫자는 적지만 한 백 명, 천 명 있는 것처럼 하시고, 베드로나 다윗이나 요셉이나 아브라함이나 하나님의 역사는 함께 하시고, 그러면은 우리도 어떻게 합니까? 함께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주를 위해서 우리가 이 길이 이 길이 여러분들 보세요. 어차피 우리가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같은 길을 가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우리가 멀리 이사를 갔다든가 아니면 뭐 외국으로 떠난다든가, 오늘도 참 아쉬워요. 일곱 명을 보낼 때, 오 년 전에 일곱 명을 볼 때 아쉬워요. 아, 지금 얘네들이 딱 있으면은 그냥 주일학교가 두 배로 부흥되는 거예요. <laughs> 주일학교 열 명 있었잖아요. 그럼 막 북적북적 할 때 막 또, 또 전도되고 얘네들이 또 전도되고 이런 역사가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내가 야 거기 이제 내가 넉넉하게 십 년 줄 테니까 십 년 주, 십 년, 십 년 후에 돌아오라 그랬어요. 와서 주사랑 교회를 같이 하자. 최 목사님이나 나나 이제 그때 되면은 뭐 제가 뭐 최 목사님 저보다 훨씬 많은데 제가 뭐 넘겨 넘겨준들 최 목사님 뭐 연세 저보다 많은데 그 남은 인생은 선교, 우리 최 목사님과 우리는 그냥 옆에서 피드백하면서 선교 다니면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이제 다음 세대를 한번 우리 놓고 기도하자. 왜? 다음 세대들이 이제 크단 말이에요. 걔네들이 또 전대 올 때는 우리가 이제는 한 번 실패, 두 번 실패하면 안 돼요. 주일날 우리 권사님 한 분이 고백했더니 자기가 그 얘기를 하잖아요. 그 전에 학생들 그렇게 왔을 때 왜 우리가 애들이 오면은 반겨주고 막 격려해주고 우리 목사님 지원해주고 이랬는데 그러지 못하고 그냥 우리 목사님은 그냥 학생들만 맨날 그러네 저러네 이랬는데 자기가 그렇게 하지 못했던 것이, 제가 다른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니까, 제가 어제도요 세미나 가서 식사를 하면서 우리 교회 자랑하는데 우리 권사님들 자랑하는 거죠. 권사님들 자랑하는 거죠. 제가 목회가 힘이 납니다, 목사님. 숫자는 반으로 줄었지만 그거 아무 상관없이 우리 성도들이 예배를 얼마나 열심히 드리는지. 이제 하나님께서 때가 되니까 하나님께서 함께할 자를 보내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증인이잖아요. 그런데 제가 이 간증을 했더니 저와 함께 동역하는 윤재강 목사님, 저 주성한교회라고 익산에서 저보다 목회를 좀 더 일찍 했는데 거기는 그래도 단독 건물을, 자기 건물을 갖고 있어요. 예배실은 조그만 하지만 그래도 자기 건물 사 층짜리 건물을 갖고 있어요. 근데 한번 다른 데 갔다가 실패하고 이제 다행히 교회를 팔자 내놨는데 안 나가서 다행이에요. 나갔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근데 거기서 청빙하는 데서 그냥, 그냥 여차저차 해가지고 다시 돌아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또 다시 시작하잖아요. 얼마나 절망적이겠어요. 그런데 함께할 동역자들을 보내주신데 제가 그 간증을, 제가 간증했더니 그분도 간증을 하는 거예요. 제가 함께할 동역자들은 하나님이 때가 되니까 홀연히 하나님께서 보내주신다. 그래서 제가 이번 주 주일 말씀을 홀연히 역사하시는 하나님. 이제는요, 우리가 준비되잖아요. 하나님이 보내. 여러분들 한번 돌이켜보세요. 우리가 그 전에 보내줬던 자들과 왜 함께하지 못했는가? 하나님은 임마누엘, 하나님이신 그분이 성령님도 예수님도 함께, 함께 했는데 왜 우리는 그렇게 하지 못했는가? 늦지 않았어요. 이제는 영혼을 보내주실 때 그 영혼을 존귀하게 여기고 놓치지 말아야 돼요. 저는 우리 수, 수 청년이 왔지만 영혼인 거예요. 영혼. 우리 지금 상욱이에게도 제가 왜 그렇게 관심 가는지 아세요? 영혼이기 때문에. 우리 교회 돈 많은 사람이 오지 않았어요. 그러나 영혼이 예배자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리니 기쁘고 감사해요. 그게 왜 그런가? 함께 해야 돼. 함께. 함께. 자, 우리 옆 사람하고 우리 손은 나하고 함께 합시다. 지난주에 우리 사모님이 친구 아버님 상을 당해서 내려갔잖아요. 그 금요일 날 조자리에 없으니까 <laughs> 우리 저 녀석이 외롭잖아요. 외롭잖아요. 우리 기쁨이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우리 사모님의 자리가 어쩌면 기쁨이에게는 함께하는 그 자리인 거예요. 그 자리를 통해서 우리 기쁨이가 함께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상욱이가 눈을 번쩍 뜨고 예배를 잘 드리지만 이게 함께하는 거라고요. 함께. 그런데 제가 절대 우리 상욱이 야단치는 거 아니에요. 너 왜 수요일날 이렇게 그래. 이 훈련인데 우리 아이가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큰 차이라니까요. 지금도 이렇게 눈을 동그랗게 뜨고 성도 하나가 나를 보고 있는데 그냥 누워 자면 아이가 잔다, 저는 그 생각이라 성도가 잔다 생각하니까 속이 상해서 자꾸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 아니 솔직히 우리 상욱이가 잔들 뭐한들 신경 쓸 필요 하나도 없죠. 근데 아닌 거예요. 저한테, 저 입장에서는 정말로 우리 성도란 말이에요. 영혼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뭐 훈련을 시키기 위해서 어? 우리 상욱이가 있어야만 목사님 힘이 나니까 오늘도 미리 응? 확답을 받고, 이게 함께라는 거예요. 아이가 함께하고, 여러분들도 뒤에서 우리 상욱이 찬양 소리가 나오면 좋은데 안 나오면 허전하잖아요. 그죠? 이게 함께하는 거예요. 저는 하나님이 함께하심이 우리가 그것을 우리가 본받아요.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일 절에 봅니까? 바울의 고백이에요. 내가 시작한, 내가 시작한, 자기가 시작한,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았다는 것이 뭡니까? 그냥 오늘 본문으로 보면 그리스도가 항상 삼위 하나님이 함께했던 것처럼 우리가 함께하는 것을 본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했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하자라고 시작하는 거예요. 함께할 때 역사가 일어납니다. 할렐루야. 삼겹줄은 끊어지지 않죠. 한 줄은 끊어지지만 점점 우리가 줄이 많을수록. 자, 여러분들 보세요. 예배자 한 사람 한 사람이 지난주도 금요 수요일날 사정이 계셔서 우리 박 집사님 못 나왔지만 그냥 한 줄이 딱 끊어지면 왠지 허전해요. 물론 비가 엄청 쏟아지길래 우리 사모님도 그냥 전화해서 나오시지 말래서 그냥, 그냥 맡기자. 그런데 이제 일이 있으셔서 못, 못 오신다 연락이 왔지만 여러분들 그 한 사람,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마음 같아서는 쉬세요, 그냥 쉬세요 이렇게 하고 싶어요. 그러나 우리가 쉬는 게 좋은 게 아니란 말이에요. 자꾸 함께하는 게 좋은 거예요. 함께 찬양하고, 제가 막 찬양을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들이 그냥 이렇게 해봐요. 제가 그냥 아유, 제가 시험 드는 거예요. 찬양하면서 뭐 기분 나쁜 일이 있으신가, 뭐 오늘 또 뭐 편, 그, 아유 찬양 한 곡만 해야겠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왜? 함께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은 함께 하셨어요. 임마누엘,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할렐루야.
두 번째, 그러면은 우리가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룬다 그랬어요. 그럼 오늘 삼십팔 절에 보니까 성령이, 성령이 역사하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 자, 삼십팔 절에 보면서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아멘. 자, 그러면은 능동적으로 볼 때 예수님이 일을 하기 전에 성령께서 뒤에서 불을 지펴줬단 말이에요. 밀어주는 거예요. 성령께서 막 힘을 더해 주시는 거예요. 아니, 여러분들 보세요. 다 하나님이시에요. 할 필요 없어요. 그런데 성령께서 막 밀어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성령께서 밀어주는 거예요. 성령께서 막 자기 것을, 그 능력을 막 주는 거예요. 저는요, 안수를 한다든가 이런 것을 새롭게 봅니다. 어떻게 보냐면 막 내가 뭐 능력이 있어서 막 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공, 공유하는 거예요. 공유. 나, 우리가 나눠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힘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뤄나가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이 옆에서 주는 힘, 제가 요즘에 정말 많이 제 목회 힘이 되는 게 우리 수호 청년이 와서 운전을 해주잖아요. 어우, 그게요, 사실 말이 그렇지 계속 진짜 힘들었어요. 우리 사모님하고 서로 옛날 새벽 예배 때는 눈치 보면서 하루는 빨리 발로 차서 먼저 일어나. <laughs> 그 새벽 예배도 그렇고. 근데 우리 수호 청년이 운전을 다 해주니까, 이게 수호 청년이 제 목회에 밀어주는 거예요. 밀어주는, 능력을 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들은 꼭 목사만 준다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예배를 통해서 찬송하고 기뻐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것이 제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 줄 아세요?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라고 제가 막 나가서 고백을 하는 거예요. 아까 제가 그 윤재강 목사님 간증을 하다가 이제 말았는데, 이제 그 목사님이 뭔 얘기를 하냐면, 우리 사모님도 잘 알아요. 그 성도가 이제 한 가정에 와가지고 이랬는데 요 근래 계속 보내줘서 지난주 이십 명 예배를 드려요. 놀래지도 않네. 없었다니. 우리 사모님이 알아요. 그래서 부부가 예배 지치고, 그나마 애들 하나도 군대가 있고 하나는 또 저쪽에 어? 또 학교 때문에 또 떨어져 나가고 떨어, 떨어져서 예배.
그런데 하나님께서 때가 참에 홀연히, 그래서 제가 이번 주 홀연히 설교해요. 홀연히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게 왜 그러냐? 능력을 준 게 서로. 근데 그 뒤에 어떤 분이 있어요. 그 혼자 있었던 제 집사님이, 그 집사님이 교회 부흥을 위해서 굉장히 기도도 많이 하고 그리고 사람 많이 끌어왔대요. 막 어떻게 해서든지 전도해서 왔는데 이상하게 적응을 못하고 또 나가고 또 나가고 이러니까 그 집사님이 시험에 든 거예요. 시험. 내가 문제인가? 주의 종의 문제인가? 교회가 문제인가? 이런 생각을 저런 생각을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때가 참에 하나님께서 보내주기 시작하니까 가정으로 보내주는 거예요. 가정으로. 물론 아직 정착은 안 했고 그 스무 명이 등록은 안 했지만 그래도 가정 가정들이, 그래서 희망이 있는 게요. 젊은 가정, 우리에게도 희망이 있는 게 다음 세대잖아요. 여러분들이 반드시 여러분들 자녀들 전도하지 않으면요, 이제는 세대, 세대가 없는 거예요. 그거 아셔야 돼요. 그냥 붕 떠버리고 그냥 우리 천국 가면 끝인 거예요. 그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냥 그 집사님이 뒤에서 밀어준 거예요. 주의 종을 밀어주고, 기도로 밀어주고, 예배로 밀어주고, 전도로 밀어주고. 이게 성령의 사역이라는 거예요. 이제는 우리도 이제는 아멘만 하는 것이 아니라 움직여야 돼요. 저는 이번에 특별히 우리 유 집사님 가정을 놓고 기도하고 있어요. 이번에 그냥 성령의 역사가, 왜? 아버지 말은 듣거든요. 아버지 말은. 제 말은 안 듣더라도 아버지 말은, 특히 그 효자 효녀들이라 그 자녀들이, 어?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도 기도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냥 불 건너 강 건너 불구경이에요. 불 건너 강, 강 건너 불구경하시지 마시고 정말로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그런데 역사가 일어나, 일어납니다. 할렐루야. 왜? 하나님께서 홀연히 이제 준비됐으니까. 홀연히. 아니 왜 우리는 전도가 안 될까요? 왜 우리 교회는 부흥이 안 될까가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능력을 밀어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예배로서 막 능력을 밀어주잖아요. 차량 운행으로 밀어주고, 뒤에서 저렇게 방송실에서 밀어주고, 우리 사모님이 뒤에서 애를 보면서 밀어주고, 그러니까 제가 강단에 설교할 수 있는 거예요. 뒤에서 방송실도 없고 운전도 못하면 제가 진짜 운전해야지, 방송실 해야지, 애 또 뒤에서 막 떠들고 장난치면 신경 쓰여서 아무것도 못해요. 이게 바로 밀어주는 거예요. 함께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능력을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바로 섬김이요, 이게 바로 헌신이요. 이것을 통해서 반드시 때가 참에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예수님이 이제 역, 일을 하시는 거예요. 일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은 함께하고 뒤에서 밀어줄 때 이제 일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저가 두루 다니시며 착한 일을 행하셨다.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를 고치셨다. 여러분들, 교회에서 할 일, 우리, 우리가 능력을 나눠주고 함께하는 게 뭐 때문에 목적이 분명해야 되는 거예요. 목적이. 마귀에 눌린 자란 것은 예수 믿지 않는 자예요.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은 자들이에요. 우리는 마귀 들린, 마귀, 마귀에 눌린 자라면 막 다 이상하게 생기고 막 정신 이상하고 막 그런 사람이 아니라 예수를 알지 못한 자들은 마귀에 눌린 자이기 때문에 예수를, 믿, 예수를 믿지 않는 거예요. 네? 여러분들 자녀들에게도 죄송하지만 여러분들 그 속에 악한 영이 꾹 잡고 있으니까 복음을 전해도 받아들이자. 그러나 계속해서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나는 성령님이 능력을 주신다. 할렐루야. 우리 주사랑교회에서 우리 옆에 우리 어? 권사님이 기도하고 집사님이 기도하고 청년이 기도하고 심지어는 우리 아이들이 기도하는데 아까 아이 말이 아이, 아이가 말하는 게 뭐예요? 우리, 우리 엄마 교회, 교회 나왔으면 좋겠다. 예? 그게 복음 아니에요? 하나님이 때가 참에 홀연히 이제 무, 무엇을 통해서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때 이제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 일을 위해서 우리는 바로 일하는 거예요. 결국은 교인수 늘려서 무슨 무슨 번영을 누리려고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을 오늘 보세요. 예수님이 뭐 때문에요? 마귀에 눌린 자. 할렐루야. 복음은 마귀에 눌린 자. 우리가 보기에는 멀쩡해요. 그런데 마귀에 눌린 자, 저 사람 마귀다 이러면 안 돼요. 우리가 볼 때 다 이게 마귀가 눌린 자니까 복음이 들어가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내 뒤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내 뒤에 성령님이 힘을 불어넣어 주신다. 이것처럼 내 뒤에 든든한 나의 동역자들이 있다. 나와 합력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뤄나간 자들이 있다. 그래서 나는 일한다. 할렐루야. 믿고 일하십시오. 믿고 일하십시오. 예. 이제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생각할 때 그렇잖아요. 특히 연세가 많으시면 이제는 난 할 것도 없어. 이게 아니라 할 것이 없는 게 아니에요. 우리 주사랑께서는 할 것이 없다는 이런 사람이 없어요. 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부르신 대로. 자 보세요. 오늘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아, 우리가 알거니와 뭘 알아요? 성령께서 탄식하면서 기도하고 성령께서 간구하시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모였잖아요. 그래서 그 뜻대로 부르심을 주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거예요. 합력하여. 복음은 혼자 이루는 것이 아니에요.
절대 혼자 이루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도 성부, 성자, 성령이 합력했는데 우리도 혼자 하는 것이 아니에요. 절대 우리는 혼자가 아니에요. 아멘. 우리는 서로 함께하고 밀어주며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강하고 담대하게 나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에게도 가라는 거죠. 네? 그냥 가라는 게 아니라 내가 뒤에서 다 함께 책임져 주겠다. 여호수아, 너 싸워라. 내가 다 이기게 하겠다. 요셉, 너 믿고 나가라. 내가 너 형통케 하겠다. 다윗, 걱정하지 말아라. 너 비록 미친 척하고 그렇게 한 때가 있다 할지라도 너는 이스라엘의 성왕이 될 것이다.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그냥 내가 부자 되리라. 아, 요셉이 형통했다니까 부자 되십시오. 이렇게 설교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 바라지도 마세요. 저한테는. 성경이 그렇게 요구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성령을 기름 붓듯 하시고 하나님 함께 하셨던 건 뭡니까? 마귀에 눌린 자를 고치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영적으로 눌린 자들을 고치시고 믿지 않는 자들을 복음을 전하고 그들이 나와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바울이 생각할 때 나도 옛날에 그랬다 그러죠. 나도 옛날에 지식적으로 내가 어떤 율법적으로 모든 것에 내가 능통하고 그랬지만 그러나 내가 예수님을 알고 나니 다 아무것도 아니다. 예수 믿는 것이 가장 고상한 것이요 가장 존귀한 것이다. 예수 안에 발견되고 예수 안에 드려지는 것. 여러분들이 왜 점점 바뀌어진지 아세요? 이 강단에서 오직 복음만 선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복음이 들어가니까 그런 거예요. 이 강단에서 정치를 얘기할 필요 없고 경제를 얘기할 필요 없어요. 부자 되는 법을 얘기할 필요 없어요. 이 강단에서 오직 마귀에 눌린 자를 고치려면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 오늘 본문이 말하죠. 합력하십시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세요? 함께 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함께 하십시다. 성령님께서 능력을 나눠줬던 것처럼 우리가 서로 내 능력, 내 것, 내 달란트를 서로 공유하는 거예요. 나눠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오직 복음을 위해서. 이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자들은 서로 합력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자. 그래서 오늘 제목이 합력해서 하나님의 선을 이루자. 할렐루야. 오늘 이, 이, 이 사실을 놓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뜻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복음이죠. 마귀 눌린 자를 고치는 거예요. 삼위 하나님께서 합력하였듯 우리도 합력하십시다. 시기, 질투는, 미움은 다 있을 필요가 없는 거죠. 성경에서 하지 말라는 것들이죠. 성경에서 도와줘라, 함께해라, 기도해라. 이게 우리가 지금 이, 이 시간에 그거 아니에요? 우리 주사랑교회가 그래도 든든한 것, 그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이 함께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시간에 기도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요일날 말씀을 붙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각자 위치에서 식당에서 봉사하고 차량으로 봉사하고 방송실에서 봉사하고 아이를 보면서 봉사하고 이 모양 저 모양에서 다 각자의 사역 속에 사역하기에, 그것이 바로 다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복음을 위해서 하는 거라는 거예요. 아멘. 아, 목사님만 되게 멋있어 보이고 아니라 제가 보기에는 다 존귀한 자들이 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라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선을 이루는 것이라 그랬죠.